자, 오늘의 묵상 제목은
몽상에서
몽상에서 벗어나십시오
음,
였고요. 묵상 질문은
꿈을 꾸고 있는 당신에게 이제는 떠나라는 음성이 들리나요? 그렇다면 주저없이 떠날 용기를 달라고 기도하십시오.
용기를 주세요.
<laughs> 아, 우리가 아까 미니 묵상을 했, 했잖아.
음.
그래가지고 더 지금 하하하 이렇게.
떠나라는 이 음성인가 이게 헷갈릴 정도로 나에게 주는 묵상 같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딱 지금이 떠나
오, 어제 아버지의 전화도 약간 타이밍이 기가 막혀.
기가 막히고,
음,
음. 그래서 딱 생각이 좀 잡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여기서 뭐 내가 조금 더 준비할 수 있지만 그 떠나는 거에 대해서 어, 두려움이 있으면 안 되겠다.
음,
그런 건. 음, 그런 생각이 들었어.
음.
음, 음.
나는 오빠 생각이 들었어. <laughs>
몽상가?
아니, 그게 아니라, 그게 아니라, 뭔가,
오빠가 이걸 듣고 뭔가를 많이 느끼겠구나, 이런 걸.
그렇지.
음, 그럴 것 같아.
그렇기도 하고, 뭔가 오빠는 몽상이 아니라 그 꿈을 꾸고 있는 그것들을 실현시키기 위해서 일본에서 더 할 일이 있을 수도 있다는 걸 생각하고 남아있었던 거잖아.
음,
배울 거나 아니면은 한국에 가서 도움이 될 거나 아니면은 다시 일본에 돌아왔을 때 도움이 될 거? 생각해서 일본에 있었던 건데, 음, 타이밍은 언제가 가장 좋, 적합할 때인지 모르겠지만, 그거는 우리가 여태까지 묵상해왔던 것처럼 약간 성령님이 주시는 직감? 직관적인 느낌? 그거에 따라서 하면 될 것 같고. 근데 오늘 또 이렇게 확실하게 떠나라 이렇게 하신 거 보니까 또 뭔가 또 신기하기도 하고, 오빠에게 지금 떠나라는 음성이 들리나? 아니면은 이 묵상이 오빠한테 떠나라는 묵상 음성인가? 이런 생각도 들고.
음. 아, 나는 그 처음 나왔던 글에서 꿈을 꾸는 게 나쁜 거 아니고 당연히 꿈을 꾸는 게 좋지만 그 꿈이 몽상이 되지 않도록 내가 잘 행동하는 것.
응,
그 꿈을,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하려는 그 계획을 어, 방해하고 몽상으로 만드는 것이 사단의 계략일 수도 있으니까 어, 그것을 잘 구별해내서 음, 이제 어느 정도 우리가 봤을 때 이게 내 의지로 하는 뭔가 정말 이걸 약간 두려워해서 약간 걱정이 앞서서 당장 그것보단 내 삶이 더 중요해서 뭔가 다른 일로서 그걸 대처하고 있지 않은가라는 걸 분별해야 되겠다.
응, 응,
그리고 만약 내가 해야 될 일이 있다면 음, 그 어떤 것보다 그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 주신 생각을 따라야 되겠다. 음, 그런 걸 한번 딱 마음을 다잡은 시기였어. 뭐 이걸 듣고 바로 막 비행기 표를 끊어야겠다. 뭐 이런 생각까지는 안, 안, 안 들었고, 음, 어, 저 떠나라는 건가라고 생각을 했지만, 어, 나에게 조금 더 한번 이렇게 경각심을 주셨고, 음, 어차피 내가 갈 계획이라면 두려움보다는 어, 가서 내가 기쁘게 할 수 있는 일들을 기대하고 있어라.
응, 응,
약간 이런 느낌처럼 들렸어.
응, 응.
음,
맞아. 여기서 오빠가 지금 준비하는 것들이나 또 뭐 하려고 하는 것들이 있다면은 지금 조금 그 한국에 가는 시기를 음, 늦추는 거?
음,
이거는 괜- 상관없지만 오빠가 한국에 가서 뭐 하는 게 뭐 두려움으로 안 가는 거면은 그러면 안 된다. 약간 이런 느낌이겠네.
음, 음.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 그쵸. 오늘은 나에게 오는 엄지보다, 엄지도 나에 대한 생각을 많이 생각해서 나에 대한 내용을 나누게 됐구나.
그러게.
음. 그리고 이렇게 움직일 텐데, 내가 뭔가를 움직일 때, 그리고 우리가 걱정했던 것들 중에 하나잖아.
응,
그리고 또 나눴던 내용이 정말 그 행동이, 어, 나의 욕망인지, 어, 하나님이 주신 음성인지, 이제 행동할 때 그걸 구별해야 되는 것.
응, 응, 응,
음. 내가 이제 한국에 가서 무슨 일을 할 때에도 이제 뭐 선택을 내가 처음 시작할 때 하나님을 위해 갔다고 해도 또 내가 거기에서도 계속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대로 행동하려고 노력을 해야 되겠다. 그 안에서 내가 선택을 할 때 나의 개인적인 욕심이나 생각으로서 어, 변질되지 되면 안 되겠다.
응,
음, 그래서 이제 순종하고 할 때에는 우리가 어제 그제 배웠던 하나님의 뜻에 거스르지 않고 평안하고
응,
음, 말씀에 의지하면서
응.
행동해야 할 것 같습니다.
용기, 용기, 용기!
떠나라, 떠나라, 떠나라.
내가 해야 된다. 떠나라, 떠나라, 떠나라.
에이, 진짜 떠나라는 것도 있어.
오빠는 떠나자, 떠나자, 떠나자.
떠나라, 떠나라. 그러니까 이 떠나라는 게 음, 정말 몸쪽으로 떠나는 것도 있지만 마음을 어, 어,
응. 그러니까 그게 출발해라 이런 뜻이잖아. 떠나라라는 게.
당장 움직이지 않더라도 우선 어, 마음으로서 이미 시작을 해라. 그런 뭐 그런 느낌도 있지.
맞아. 응.
음,
그래서 약간 머무르지 않, 그냥 그 자리에 머무르지 아, 안, 안, 머무르지 말아라라는 뜻이잖아.
음, 음. 그러니까 그게 이 말씀이 요한복음 십사 장 삼십일 절 거기서도 오직 내가 아버지를 사랑하는 것과 아버지의 명하신 대로 행하는 것을 세상으로 알게 하려 함이로라.
응, 응,
일어나라 여기를 떠나자 하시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음.
응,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이 태어나고 이제 우리가 이제 움직이자 이런 말뜻 사실 이게 영어로는 어떻게 나와 있는지 모르겠지만 떠나자 했으니까 뭔가 움직여야 될 것 같은데 그 자리에서 예수님은 더 말씀을 하신단 말이에요.
응, 응,
뒤에도 이제 뒤에 포도나무와 가지의 비유를 말씀하시면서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서 여기를 떠나자라고 말하는 게 항상 지금 우리 일어나서 가자 이것보다는 이제 그 마음속에 이제 그런 걸 떠나서 움직이자라는 걸 예시로 탁 말씀하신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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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음. 잘 모르지만 뭐 이 사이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모르지만 뭐 있었다면 내가 잘못 알아들었던 것도 있지만 그냥 이 성경적으로 봤을 때는 십사 장 십오 절 사이에 예수님이 움직이실 때는 뭐 배를 타고 어딜 가시더라, 배를 타고 어, 여리고 쪽으로 지역으로 가시더라, 어디 쪽으로 넘어가시더라 이런 말씀이 하- 있으시거든.
응, 응, 응,
다른 데로 움직이실 때는. 근데 그런 움직이신 말씀이 없고 계속 말씀을 하시는데 여기서 여기를 떠나자 하시니라. 이 모든 하는 게 멈춰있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고 앞으로 나가고 어딘가로 움직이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응.
잘 새기고 하면 될 것 같아.
그렇지.
음.
용기를 달라고 아침에 기도를 했습니다.
근데 또 뭔가 나도 이거를 기- 잘 기억해뒀다가 어딘가 이렇게 내가 결단하는 순간, 몽상만 하고 있는 순간, 내 이 말씀이 생각났으면 좋겠고, 또 모든 몽상이 다 하나님이 주신 건 또 아니기 때문에
음,
하고 싶어하는 욕망이랑 하나님의 음성이랑 잘 구별하는 지혜를 갖기를 원합니다.
음, 음.
그리고 하나님이 정말로 떠나자라고 하라, 하실 때에는 순종, 순종, 순종,
순종, 순종, 순종.
응, 해야 되겠다.
음, 맞아. 그리고 이 몽상이 지금 나의 상황에서는 정말 떠나라는 말이 와닿아서 떠나는 거지만 이 묵상에서 말하는 것도 그리고 예시로 나왔던 그 어떤 나이 드신 신사분, 신도분 설명을 했을 때도 굳이 막 떠나는 게 아니고 정말 하나님 일을 하기 위해 움직이는 것.
응,
우리 도쿄에 있든지 당장 내일이든지 오늘 당장 내가 누구한테 뭐 말씀을 한 번이라도 전한다든지 이런 일에 대해서 잘 예시, 어, 말씀을 해주시는 것 같아요.
음,
어, 그러니까 우리가 그걸 하려다가 어, 아, 예시에서는 어, 지금 점심이니까 밥을 먹자. 어, 그러다가 아, 근데 밥을 먹고 배가 나니까 생각이 달라졌다. 집에 나가자. 집에 가고. 오전에와 오후가 완전 달라졌다. 그것도 그 변한 예시라고 사탄, 사단의 계략이라고 말씀하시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당장은 뭐 내가 뭐 몇 달 뒤에 갈지 모르지만 그 가는 것만 생각하는 게 아니고 당장 내일, 모레, 이번 주에 살아갈 때 우리 이 묵상으로 느낀 거를 아침에 이렇게 아 이렇게 살아야지 해놓고 살아가다 보면 못 살 때가 또 있잖아.
음, 음.
그런 부분에서
그러니까 내가 방금, 방금 겪어가지고 정말 맞아.
떠나자!
<laughs>
그런 생각에서 떠날 수 있을 거야.
응, 응,
음, 그런 악한 생각에서 떠나고 그리고 우리 부족한 면에서 떠나서 음, 그런 나도 많이 고쳐야 되겠다 생각했어. 그런 생각이 들 때 잠깐 아 잠깐만 있다가 해야지 이런 생각을 할 때도 있으니까 뭐 오늘 집에 와서 하나님 뭐 말씀을 쓰고 아 잠깐 유튜브만 보고 해야지 이런 것들이 다 정말 작지만
응, 응, 응.
방해하는 무언가의 힘일 수도 있고, 내가 그런 따르고자 하는 게 좀 약해서 그런 걸 수도 있고, 그런 부분에서 신경을 써야 할 것 같아.
음, 음, 맞아. 그런 방해받지 않는 것이 몸에 뱄으면 좋겠어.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뭔가 그 그게 있으니까 좋더라고. 루틴이 있으니까 좋더라고.
어떤 루틴?
우리가 그냥 묵상을 처음에 시작 한 달 동안은 뭐 그냥 시간도 자- 안 정해놓고 어디서 할지도 안 정했고 어떻게 내가 정리할지도 안 정했고 했는데 이월부터는 딱 내가 거의 매일 학원 갔으니까 학원 딱 앉아서 제일 먼저 이거 보고 또 내가 맨날 공부 정리하는 노트가 있거든. 여기에 맨날 이렇게 쓰고 그러니까 뭔가 방해를 덜 받아. 일월에는 아, 조금만 이거 하고 나중에 묵상해야지 아니면은 아, 아침밥은 먹고 묵상해야지 막 이런 거. 아, 학원 갔다가 한 점심때쯤에 묵상해야지 약간 이렇게 뭘 미루게 되는데 딱 내가 정해놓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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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려고 하니까 그 좀 유혹에서 조금 더 벗어날 수 있는 것 같아.
음, 음, 음,
라는 생각이 들었어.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저녁에 내가 성경 쓰기 하고 싶다 이러면 오빠랑 뭐 성, 이거 끝나고 바로 유튜브 보지 않고 한 장 꼭 쓰며 나서 유튜브를 보든 잠을 자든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돼요.
음, 맞아. 그거 참 좋은 방법인 것 같아. 그날 묵상을 그냥 듣는 것에 끝나지 않고, 음, 잘 기억해서,
응? 응.
음, 나중에는 아까 엄지 말대로 그런 게 자연스럽게 될 수 있도록 합시다.
합시다.
합시다. 오늘도 수고했어요.
우리 오빠도 수고 많아.
알았어.
기도해주세요.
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복된 주일을 허락하시고 또 우리에게 허락된 공동체 안에서 교제와 어, 좋은 양식을 허락해 주시면 너무나 감사합니다. 어, 오늘 어, 몽상에서 벗어나는 방법을 말씀을 통해서 묵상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으로 음, 그곳에서 떠나라, 아니면 우리가 몽상으로만 꾸지 않고 행동으로 옮겨라 라고 명하실 때에 그 명함을 어, 잘 듣고 분별하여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손을 붙잡는 저희의 모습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우리가 매일 묵상을 하지만 어, 바로 까먹고 또 인간의 모습으로 삶을 살아가는 저희입니다. 음, 매 순간 하나님의 어, 말씀이 저희의 마음을 떠나지 않게 해주시고 또 그게 마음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 옮겨질 수 있는 저희의 모습들 될 수 있도록 저희 한 주간의 삶을 붙잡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자, 수고했어.
나도.
다음 주도 파이팅! 아!